못 구한 거야, 못 거야?
모두 멈췄어, 모두 끝났어. 내 모든 게 지워져가.
표정도 똑같아.
눈을 감아도 내 기억 속에서 네 모습이 흐려지는데.
뭐야 이거? 와, 대박이다.
Every day I'm shocked, every night I'm shocked. I'm sorry, 제발 내게 다시 돌아와 줄래. Every day I shout, every night I shout. 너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. Come to me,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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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onight so so crazy. Come back, back, back to me. I'm waiting Oh, oh, tonight so so crazy.
아, 일부러 하는 거예요?
절대로 깨어날 수 없을 것 같아 my show. This song is not over. Get shocked.
아니, 요섭 씨 닮은 거는 계속 하시면서 나는 양요섭이다. 나는 이 순간 양요섭이다. 되게 몰입하시는
그래도 안 움직여요.
저는 뭔가 보기가 약간 묘하더라고요.
두준 씨 집중했어요 지금.
아, 아니요. 예.
아, 집중 안 했어요.
진짜 똑같이 생겼다라고 생각해요. 집에 갈 때 저 친구 같아도 모를 것 같아요. 예.
아, 그러게요.
저는 이거 보시고 바로 하이라이트가 아, 음치입니다라고 할 줄 알았어요. 그 동작 자체가 일단 쇼크 딱 치는데 거의 뭐 김장에 소금 뿌리듯이 이거는 말도 안 되는 동작이고 음치 박치예요.
음치 박치일 것이다. 자,
예, 제가 이거 만약 음치가 아니고 실력자다.
예.
치킨 끊겠습니다, 한 달.
진짜로? 아, 진짜로요?
어마어마한 결정이거든요, 저한테는. 한 달 치킨 안 먹겠어요. 안 먹어.
치킨 한 달 걸렸습니다.
완벽한 세 명의 실력자입니다.
오.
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. 만약에 음치가 한 명이라도 있다면
예리한데?
하지마, 하지마,
제작을 안 하겠습니다. 앞으로.
아, 너무 갈리네.
자, 하이라이트 잘 보세요. 문세윤 씨는 가장 어렵다는 치킨을 끊겠다 한 달.
시작해야죠.
실력자의 이상민, 음악인 씨는 앞으로 제작을 안 하겠다.
삼겹살, 치킨, 레이스, 족발까지.
족발까지.